뭐 오늘 저희가 할 수 있는 이야기들은 대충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댓글들 보면서 뭐 자연스럽게 한번 넘어가서 방송 마무리 한번 지어보도록 하죠.
음. 네.
성민이 님이 홍콩 국대 응원하냐고 하시는데 예, 홍콩 국대 응원도 합니다. 예, 그 응원도 하고 그 구정컵이 있어요.
음.
서울이랑 같이 이제 구정컵을 하더라고요. 이월 이십일일에.
음, 네네.
예, 그 슈퍼컵이랑 정확하게 이게 좀 날짜가 제가 겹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좀 궁금합니다. 구정컵 중계가 있을까?
구정컵을 누구랑 한다고요?
서, 에프씨 서울이랑.
에프씨 서울이랑? 에프씨 서울이랑 어디랑?
네네. 홍콩 국대.
국대랑?
예, 예.
오.
홍콩 국대 대 그 서울의 경기가 아마 현지 시각으로 세 시인가 한국 시간으로 세 시인가 그랬을 거예요. 예, 여튼.
그럼 그 홍콩의 그 기깔나는 돔구장 거기서 하나요?
예, 카이탁 스타디움. 제가 놀랬던 게 작년 말에 홍콩이랑 방글라데시 국가대표 경기를 하는데 사만 칠천 명이 넘게 왔어요.
오.
그 돔구장에.
음.
아, 그거 보면서 야, 그 파라과이전 우리 두 배 넘는데? <laughs> 이거 생각하면서 어, 분위기가 진짜 좋구나. 예.
인프라가 좋으면 또 오게 돼 있는 거예요.
예.
대구도 대팍 만드니까 관중 늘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것처럼 인프라가 좋으면 관중이 늘게 돼 있다. 어. 준일이 형 그러면 부산에서 홍익항공 타고 가나요? 홍익항공이라는 게 있어요?
홍콩 익스프레스.
아, 홍콩 익스프레스.
예, 예, 부산이 아니라 저 그 저기 인천 가가지고 아시아나 타고 갈 겁니다.
그지. 올라오지.
예.
예.
슈퍼컵 이야기 해달라고 하시는데요. 슈퍼컵에 대해서 제가 아는 게 없습니다. 중계는 제가 안 합니다. 예. 그 배정 나왔어요. 배정 나왔는데 저는 중계 안 합니다.
난 아니다.
예.
음. 슈퍼컵 뭐 우승 상금 이억, 준우승 상금 일억인 출전만 하-, 해도 일억이 떨어진다고?
음. 그러니까 이제 그 사실상 이제 참가비가 일억이고 우승을 하면은 일억을 더 준다.
음.
아, 예. 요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돈이 복사가 된다고? 약간 이런 대회인데.
예.
음.
동계는 중계 안 하냐고요? 동계가 뭐죠? 어떤 동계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말이 어딨지?
아, 아, 동계 올림픽. 예, 저는 안 합니다.
아, 네.
예, 동계 올림픽 저는 안 합니다.
그건 근데 제이티비씨가 좀 특이한 무슨 원래 e스포츠 하시던 성승헌 캐스터가 들어가셨더라고요.
그 유이십 월드컵부터 들어오셨어요.
네, 근데 저번에 축구 중계 하실 때 약간 <laughs> e스포츠 하던 습, e스포츠를 엄청 많이 하시고 e스포츠 쪽에서 완전, 완전 일진이잖아요.
예. 예.
근데 축구 중계 e스포츠 습관이 있으셔가지고 좀 이렇게 되게 재밌게 들었거든요.
<laughs> 좀 다른 맛이죠?
일반적, 일반적인 스포츠 캐스터랑 완전 다른데?
예, 예, 예.
쪼가 좀 어색하기도 하고.
예, 뭐 다양성 측면에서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근데 컬링은 제가 아직 안 들어봤는데 컬링 그분 스타일이랑 맞을 것 같아.
예.
정적으로 가면서 확 소리 질러야 되고 이렇게, 부-, 이렇게 텐션 올리는 건 잘하시니까. 올림픽 하는 줄도 몰랐네. 아직 개막식을 안 했죠. 개막식이 이제 오늘 하는 거고.
근데 뭐 시작을 한 종목들은 있잖아요.
네, 뭐 컬링도 이제 그 믹스 더블인가 벌써 했고 있습니다.
예. 예.
어, 개막식을 하려고, 어, 인테르 밀란이랑 에이씨 밀란이 홈구장을 못 쓰고 있죠.
음.
그걸 산시로에서 하기 때문에. 음.
신승대 아나운서 뭐 하시냐고요? 회사 잘 다니고 계십니다.
신사나운서 엠비씨 스포츠 플러스에서 유이십삼 아시안컵도 다 중계하셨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지상파 계열의 그 케이블 방송에 있으신 분들이 그 우리가 축구 팬들이 흔히 생각하는 그 해외 축구 콘텐츠가 이제 없어가지고 좀 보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다른 종목들 중계 방송은 많이 하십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슛 골. 예. 약간 이런, 이런 쪼, 쪼로 많이 하셨죠.
개인, 개인기 맞습니까? 예, 예.
예. 음.
올해도 찰진 멘트가 있을 거냐고요? 뭐 경기에 따라서 있으면은, 예, 있을 수 있겠죠.
부담, 부담 준다. 부담. 개부담. 또 항공샷 싹 나오면서 소케 멘트 싹 나오면서 또 딱, 딱.
음. 예. 예. 알레 알레 알레님, 티비에스 해설은 제가 한 적이 없고 대신 티비에스에서 그 황덕연 해설위원이랑 그 강지연 아나운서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그 셋이서 저희가 그 라디오 방송을 좀 오랫동안 했습니다.
음.
한 일 년 정도 했을 거예요, 저희가. 그래가지고 덕연이랑 그때 좀, 어, 서로 이제 존재는 알고 있다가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고 뭐 해보고 한 건 그때가 처음이었는데 그때 좀 많이 친해졌죠. 예.
아, 아또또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슈퍼컵 막걸리 하시면 재밌을 것 같은데.
네, 슈퍼컵은 윤장현 캐스터와 황덕연 해설위원입니다.
근데 막걸리 아저씨 이번에 저기 프로필 보니까 돌아오시는 것 같던데?
네, 다시 하십니다.
네.
예.
아, 잘 됐습니다. 네.
예, 다시 하시고 그 뭐 중계진 관련해가지고 뭐 마-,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입니다만, 어, 일단 캐스터 오 인, 해설위원 오 인으로 이제 그 사진이 찍은 게 이제 커뮤니티에 돌았더라고요. 이제 뭐 저도 이제 repost를 하긴 했었는데, 어, 그래서 에, 배성재, 이광용, 박홍서, 소준일, 김수빈 이렇게가 캐스터고요. 해설은 에, 이상윤, 현영민, 이황재, 박종우, 김원일.
그래, 박종우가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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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박종우 해설 데뷔인 거죠.
데뷔죠.
예, 이제는 됐으니까, 이제는 됐으니까.
은퇴를 이제 했으니까. 예, 예. 근데 이제 박종우 위원이랑 김원일 위원은 삼월 이제 A매치 기간이 지나고 나서부터 이제 좀 천천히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이분들이 아직까지 해설을 경험을 많이 안 해보신 혹은 아예 안 해보신 그런 분들이다 보니까 준비를 할 만한 시간도 필요하고, 그리고 또 개인 스케줄들도 또 다 있으셔가지고 이제 좀 넉넉하게 시간을 조금 드리면서 그렇게 시작을 하려고 하고 있고.
김원일 위원은 그러면은 해설 많이 안 했어요? 보통 슈퍼 스카이 K 아,
네, 슈퍼스카이데이만 했죠. 슈퍼스카이데이랑 이제 뭐 이스타 방송 이런 것만 했으니까 정식 중계 방송은 아마 해본 적이 없을 거예요. 음. 그래서 본인도 되게 좀, 어, 부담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준비를 좀 잘, 어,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아마 삼월 말에 이제 투입되기 전까지는, 어, 마곡에 있는 그 미디어 센터를 저도 이제 많이 왔다 갔다 하면서 같이 좀 연습도 하고, 어, 이렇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아, 여러분 제가 계속 코랑 입을 만져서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아, 입술 뜯은 게 아니고 이게 원래 찢어져 있었는데 하다가 뜯어져가지고 피가 나서 자꾸 피 맛이 나가지고 <laughs> 신경이 쓰여서 자꾸 만지고 있어요.
입술 뜯었어요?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음,
강위원님은 빠지신 애가 누구죠? 강위원님이 누구지?
강성주 위원.
아, 가, 강, 그 강성주 위원은 저기 아이비 스포츠니까 저희 연맹 중계진이랑은 관계가 없어요.
그 다섯 명이 없는 분들도 실제로는 중계를 많이 하시는 거죠. 그 다섯 명 말씀하신 건 뭐 서호정도 없지, 박문성도 없지, 서형욱도 없지, 뭐 더 있는 거죠, 사실.
아, 예, 예, 그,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오 플러스 오 같은 경우에는 일단 K리그 원을 하는 연맹 직영 중계방송의 중계진이고요.
음.
아이비 스포츠에서 따로 이제 자체 제작을 하는 중계진은 따로 있고, 아이비 스포츠와 이제 계약이 돼 있거나 소속이 돼 있는 분들이 이제 알아서 하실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K리그 투 같은 경우에는 어, 역시나 이제 연맹과 이제 계약이 돼 있는 다른 캐스터분들이나 어, 해설위원분들이 하실 겁니다. 그리고 아마 김수민 캐스터는 K리그 투를 좀 많이 할 거예요. 예, 제가 그렇게 일단 전해 들었습니다.
음. 저기 지연이 누나 불러주세요. 지연이 누나는 누구지?
그 아까 강지연 아나운서요? 예.
아, 강지연 아나운서.
예.
음.
캐스터와 해설 조합으로 중계가 되는데 캐스터 두 명으로는 중계를 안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우리나라 문화죠. 우리나라 문화.
네. 그리고 해외 가서도 캐스터 두 명은 안 하지 않나?
우리나라 문화가 캐스터 한 명일 수도 있고.
솔로 commentator는 많이 하죠. 예.
근데 외국은 그러니까 이런 한국식으로 선출이 라이브로 하는 해설자라는 문화가 아예 없는 데가 많은 것 같은데.
음, 음.
네. 우리나라는 그러니까 그때부터 온 거죠.
네.
그러니까 올림픽 이런 거 할 때는 무조건 선출 해설자 붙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방송 선출 해설자는 방송을 잘 못하니까 방송할 줄 아는 방송사 아나운서가 캐스터로 붙어야 되고, 요 페어가 여기까지 온 거죠. 이, 이 전통이 축구에만 특화되어 있는 어떤 축구만의 조합 이런 게 존재하지 않는 거죠.
뭐 그렇긴 하지. 음, 예. 음.
예, 그렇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작년에 뭐 여, 여러 군데 가가지고 이제 얘기를 했을 때 김재성 위원이랑 했을 때 혼자 방송했던 때가 있었잖아요.
예.
목 이상 때문에.
음.
그때 되게 좀 좋아, <laughs> 기분이 좋았었는데 언젠가의 꿈입니다.
음.
혼자 중계방송 한번 해보는 거.
어, 속해님, 좋은 단어 생각해야 한다는 부담이 있지 않나요? 제가 아까 부담을 일부러 주려고 했는데 피해가시더라고요.
뭐 없다고 하면 거짓말인데, 예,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네. 음.
또 이제 제가 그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한 지가 이제 세 시즌, 네 시즌 이렇게 돼가니까 많은 분들께서 좀 익숙해지기도 하셨고 좀 부담이 없진 않습니다.
음.
근데 뭐 해야죠, 그래도.
음.
예.
아, 코파 리베르타, 리베르타도레스 브라질 해설은 이 캐스터 이 해설 네 명이 했다네요.
어, 그래요?
그거 특이하네.
어, 되게 특이하네.
음. 음.
아, 그 엠스플에서 박종윤, 그, 박종윤 캐스터가 그 축구 캐스터가 아니라 그걸로 뭐지? 축구 평론가? 약간 요 포지션으로 나와가지고 승대 선배하고 같이 그렇게 이제 삼 인 중계했던 건 저도 기억이 나요.
음. 음.
근데 그거 아마 교통정리가 되게 쉽지 않았을 텐데. 예. 아이콘 매치 해설 저 가나고요? 뭐 불러줘야죠. <laughs> 안 부르는데 어떻게 가요?
아직은, 아직은 아이콘 매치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릅니다.
<laughs> 예, 예, 예.
네.
아이, 뭐 저희 성재 선배가 하겠죠. 예.
우리나라는 사운드가 멈추면 안 됨. 계속 무슨 말을 해야 함. 근데 외국은 보면 그냥 말을 안 함. 제가 제 중계방송 보시는 분들은 느끼실 텐데 제가 한국 중계방송하는 캐스터 중에서 그 축구 중계방송하는 캐스터 중에서 말을 제일 많이 안 하는 캐스터일걸요 아마.
아, 마가 뜨는 걸 가장 안 두려워한다.
즐기죠 저는.
음.
예. 그러니까 현장음을 살리고 싶을 때는 저는 그냥 말을 안 해요. 예. 근데 이제 옆에 해설자가 앉아있다 보니까 그게 안 될 경우들이 많은데, 어, 저는 그냥 오히려 멘트를 비우는 걸 좋아하고 멘트를 많이 할 때는 많이 하고 비울 때는 비우고 약간 경마에서 마지막 코너 돌면 아나운서가 막 말이 막 빨라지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음.
그런 순간을 주되 이제 말을 안 할 때는 그냥 말을 안 한다. 예, 요런 걸로 전 중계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러고 싶어도 해설자가 치고 들어가지고 말 길게 하면은 마음대로 안 되겠네요.
네?
해설자가 치고 들어와서 말 길게 하면은 그 원하시는 대로 안 되겠어요.
그렇죠.
음.
<laughs>
저도 몇 번 안 해봤지만 비면은 그러니까 뭐냐면 준비해 온 게 있는데 그러니까 뭐 심, 좀 시시콜콜한 거 준비해 온 거 있잖아요.
예. 음. 예, 예.
근데 캐스터가 말 안 한다. 어? 지금 경기가 루즈하다. 지금 해도 되는 타이밍인가 봐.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이런, <laughs> 이런 걸 하고 싶을 때 그때 한단 말이죠.
예. 예.
그러면 이제 비지 않는 거지. 음.
그 한국 중계방송에서는 그 말을 띄우는 걸 방송 사고로 이제 예전부터 생각을 해왔었기 때문에, 예, 그런 문화가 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음. 미국 캐스터 해설자 꼭 있더라고요. 예, 뭐 미국은 제가 엔비에이밖에 안 보긴 하는데 엔비에이의 선출 해설자 라이브로 꼭 하죠.
예, 미국은 그렇죠. 예. 예, 예.
예.
이십사 년도에 빅버드 그라운드 파티 때 온 특별한 이유가 있냐고요? 특별한 이유는 없고요.
그냥 이, 이 현장 저 현장 엄청 가잖아요. 그냥 그런 거 아니에요?
네, 그냥, 그냥 놀러 갔던 거예요. 음. 수원을 좋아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전 다 좋아합니다. 예, 다 좋아합니다. 홍콩 쪽 중계 문화 잘 모르겠습니다.
어, 다음 주 화요일에 고베전 보러 출국합니다. 와우. 서울 팬 천 명 넘게 가는데 그게 있다던데.
오.
서울이 고베 가는 그 프로그램이 되게 잘 됐다던데 이번에.
아, 그 투어 프로그램이요?
네네. 그러니까 서울 공식인지 아니면 비공식인지 모르겠는데 잘 됐다던데.
어.
예.
어.
하도 가는 분이 많아가지고.
예, 예. 저는 일단 서울 경기는 매치데이 세븐 때는 안 하고 매치데이 에잇 때, 예, 그때 이제 히로시마전 목동에서 하는 거, 예, 그 경기는 제가 합니다. 예.
음. 그 목동 하게 됐나? 그, 그 목동에 떴어요.
예, 예, 오피셜 떴어요.
아, 네.
예, 예, 예. 이동욱님, 해설할 때 웃거나 오버하는 것도 안 되죠. 과하게 웃는 스타일이요. 이미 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laughs> 저희 막걸리 드신 분, 그, 그분이 한 분 하고 계시잖아요.
네.
예. 예전에 알럽 뺐는데 다시 야구 중계할 마음은 없냐고요? 야구 중계를 제가 그 전국체전 때 한번 했었어요.
음.
예, 그 수부로 나가는 거, 아프리카로 나가는 거 제가 한번 했었는데, 오, 힘들더라고요. 예, 쉽지 않았습니다.
음.
야구 중계를 다시 하기에는 좀 멀리 온 감이 없진 않은데, 근데 뭐 또 시킨다 하면은 해야죠. 근데 시킬 일이 없지 않을까요?
화장 해설할 때 화장실이 너무 급했던 적 있으신가요? 저의 해설을 다 합쳐도 몇 번 안 해봤기 때문에 저는 뭐 그럴 정도로 많이 해보지 않았고.
저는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
그 정식 중계 방송은 아니었고 제가 예전에 그 위닝 일레븐 그 대회 중계 방송할 때 또 진짜 터질 것 같은 거예요.
음, 네네. 음.
<laughs> 그래가지고 그 한준희 해설위원이랑 같이 했거든요. 정말 죄송하게도 맡기고 뛰어갔다 온 적이 있습니다.
음.
어, 도저히 안 돼가지고 이게
그래도 한, 한준희 해설이라 뭐 잘됐다! 말 많이 해야지 이렇게 잘하셨겠네요.
말 많이 하면서 저를 이제 제가 화장실 가 있는 순간에 저를 비난하는 얘기를 굉장히 좀 많이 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아, 어차피 위닝이니까 편하게.
편안하, 편안하게 하는 거니까 캐주얼하게.
아.
예. 황덕연 해설 어디 갔냐고요? 잘 있습니다.
네.
아침 때 저랑, 저랑 덕현이가 아침 때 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예, 황덕연 위원이랑 저랑 아침에서 한 적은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황덕연 해설위원도 들어갑니다, 아침에. 저,
아까도 슈퍼컵 황도경 해설이 한다고 하시지 않나요?
예, 예, 그 장현이랑 같이 해요.
네. 많이 하십니다. 네.
예, 예, 예. K리그 경기들도 덕현이가 많이 합니다.
음. 오늘 아틀레티코 경기 평가해 주세요.
오 대 영!
아데몰라 루크먼의
봤지? 봤지? 루크먼 봤지?
아데몰라 루크먼의 영입은 어떤 슈퍼스타의 영입과도 같다?
예. 아, 이게 막 우리가 이제 드리블러가 오니까 이게 맥이 뚫린 거예요. 예, 그동안은, 어, 아주 잘 바꿨죠.
라스파도리랑 바꿔먹었죠. 음.
어, 우리 대아탈란타 성님들께서 이제 루젤이라는 허위 매물을 이제 좀 주실 뻔 하셨으나 이제 루크먼으로 다 에이에스가 됐다. 그리고 사실 루젤이 얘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최근에 루젤이 그래도 사람같이 많이 합니다.
음.
예, 그렇게까지 욕먹을 정도로 못한 경기가 많진 않았다, 제 생각에는. 예.
이제 루크먼이 어, 저기 누구야? 주전 공격수 이름 뭐죠? 맨시티 있다 보네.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알, 아, 훌리안?
훌리안이랑 맞는지만 검증이 되면.
그렇죠.
네, 훌리안이랑 묘하게 다들 안 맞잖아요. 묘하게 조금씩.
예.
예, 훌리안이랑 맞으면 마침내 전설의 조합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는. 네. 이강인이요? 이강인은 뭐 루크먼이 계속 엄청 잘하면 좀 더 힘들어지겠죠. 음.
이강인 여름에 오천만 유로에 살 거냐고요? 오천만 유, 저 오천만 유로 없는데요?
살 거예요?
<laughs> 오만 유로라도 주십시오. <laughs>
어, 이강인 선수는 근데 저는 제 사견입니다. 뭐 이거 사견 말해도 되는 자리니까.
예.
저는 아틀레티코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쓸 거고 이렇게 할 거야, 무조건 와, 이렇게 청사진을 제시할 수도 있는데 그런 것만 아니면 있는 게 좋다고 봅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파리 생제르맹에 있으면은 뭐 이, 이 포지션 저 포지션 땜빵 뛰고 뭐 많이 못 뛰고 안 좋다 뭐 말씀하신 분들도 있지만, 근데 그냥 심플하게 B클럽 가려고 다들 노력하잖아요. 파리 생제르맹은 B클럽이잖아요. B클럽
아틀레티코는 B클럽이 아닙니까?
파리 생제르맹보다 아래죠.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뭔 소리를 하는 거냐니? 챔피언스리그 우승해봤어? 트래블 해봤어?
방송 여기까지 할까요? 예.
<laughs> 아니 아무튼 아니 뭐야, 팩트잖아요. 아무튼 그래서 이미 빅클럽에 왔는데 굳이 나갈 필요가 있냐. 경쟁을 해서 이길 생각을 해도 되지 않냐.
예.
예. 그러니까 물론 지금 기대치가 엄청 달라졌지만 박지성 선수 맨유에서 로테이션 정도 돈다고 뭐 한 프리미어리그 한 사 위 정도 하는 팀으로 가야 돼 가야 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누가 있냐고. 세상에 아무도 없잖아요. 그런 비슷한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굳이 나갈 필요 없다. 경쟁하면 된다. 진짜 후보로 생으로 밀리고 감독이 안 좋아하면 나가야죠. 근데 지금 뭐 이렇게 한 일, 이 년 비벼서 주전 먹을 수도 있잖아요. 그걸 못, 안 된다. 이강인이 거기선 안 된다. 이렇게 왜 단정을 짓냐 이거지. 예, 그래서 저는 있을만하다.
네, 뭐, 뭐 이강인 선수 영입 썰이 있었을 때는 제가 사석에서는 좀 했던 이야기였었는데 뭐 여기서도 제가 얘기 한번 했던 것 같은데, 예, 그 당시에 오천만 유로를 사-, 주고 이제 이강인 선수 영입하는 거는 좀 전, 난 좀 반대인데, 예.
음. 아, 습 난전 반댈세.
예, 예, 그거였습니다.
음.
이적료도 있고, 그리고 현재의 사사이 시스템을 썼을 때 이강인 선수가 와가지고 쓸, 설 수 있는 자리가 저는 그렇게 많지 않다고 봤어요.
그죠. 뭐 오른쪽 측면에 서서 뭐 역발로 접고 들어오면서 조금 이렇게 다 그림은 나온다고들 하는데 저는 또 개인적으로는 오른쪽 윙어 이강인, 이거 이강인 선수한테 장기적으로 안 좋은 거라고 보거든요. 주전 보장이 되더라도 플레이 스타일을 한정시켜요.
음. 그리고 오른쪽 윙에는 줄리아노 시메오네가 이제 그 역동성을 전달, 아, 제-, 제공을 해주는 거의 유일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선수를 빼면은 윙이 둘 다 죽어요. 어, 이강인 느리고 왼쪽에 있는 티아고 알마다 내지는 알렉스 바에나 역시 중앙 좋아하고 좀 빠른 선수들은 아니다 보니까 그러면은 윙의 역동성이 둘 다 죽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이거는 건강한 팀은 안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그리즈만 대신에 훌리안 알바레스와 이제 짝을 맞춘다. 뭐 일단 쇠를로트는 제외를 하고서라도 어,
그러니까 뭐 사사일일의 그 이제 섀도우 스트라이커 비스무리한 자리, 사실 뭐 그거 생각했던 건데 이제 루크먼이 왔으니까
그렇죠. 아, 그런 자리에 들어간다. 어, 루크먼이 오기도 했었고, 그리고 어, 그리즈만이 보여줄 수 있는 옵션들이 이강인도 이제 분명히 이제 재주들이 많긴 하지만 그리즈만이 그 자리에서 보여주는 옵션이잖아요. 공간을 찾아 들어간다. 그리고 공격의 템포를 살린다. 이런 옵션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 재능들, 킥이 좋다라든지 뭐, 뭐 볼키핑, 뭐, 뭐 등지고 막 이런 것들, 그런 걸 잘해준다라든지, 그거에 비해선 그 자리에서 그리즈만이 보여줄 수 있는 게 더 많지 않나?
뭐 이강인이랑 그리즈만은 다르다를 넘어서 반대인 선수죠.
네. 다른 선수예요. 예. 음, 음, 음.
예. 그리즈만이 이제 제일 좋을 때 했던 굉장히 역동적이고 역습 때 공을 받으러 뛰어들어가는 스타일인 것과 이강인은 공을 찍어 차주는 선수인데 그럼 그걸 받을 선수가 앞에 한 명 더 뛰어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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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요 요 시스템에서는 이강인은 저는 조금 애매하다고 봤어요.
예, 다르죠. 완전 달라.
그래서 차라리 여름이 돼가지고, 어, 새 판을 이제 다시 짤 수 있는 환경이 됐을 때, 어, 우리 신버지께서 야, 어, 우리 스쿼드 한번 또 다시 개편하고, 어, 내가 축구하는 것도 한번 새로 생각해볼게 했을 때는, 어, 좋은 영입이 될 수 있는데 지금의 사사이가 이어졌을 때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라는 생각은 했습니다.
네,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여튼 뭐 요 얘기는 요 정도로 하고.
네. 저 무슨 소리야? 저 뭐 뼈가 있는 것 같은데. 잘 때 샘플 축구 요약본 틀고 자면 참 잘하는 이유가 여기 있군요. 무슨 뜻이야 그거?
아, 일단 틀어놓는다는 거니까 조회수에 도움이 된다는 거니까.
아, 참 안 오게 소리 질러야겠다. 아, 시끄럽다 시끄럽다.
예.
텐션 높은 방송이다. 네.
저 이풋볼 녹음이요. 이풋볼 녹음은 작년에 했었고, 그리고 올해 초에 또 녹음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아들을 취업시켜도 부정 취업 얘기가 안 나오는 칼 같은 시메오네. 잘하니까 얘기가 안 나오는 겁니다. 예, 잘합니다 실제로.
그나마 아들 중에 잘하는 아들 데리고 왔으니까.
어, 매우 잘합니다.
네. 더 큰 아들, 스트라이커 아들 데리고 왔으면 부정취업 얘기 나옵니다.
어, 그 친구는 좀 얘기 나왔을 수도 있죠.
네. 음.
뭐 다른 얘기를 저희가 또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제 개인적인 관심사는 이제 겨울 이적 시장 이제 지나서 아챔 이제 본격적인 새로운 아챔 시즌에 이제 그러니까 아챔의 후반기, 후반기 아챔으로 치면 후반기 들어가는데 한국 팀이 어디까지 올라가서 사우디 팀을 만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저한테는 개인적인 관심사거든요.
네. 네. 음. 네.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사우디 돌아가는 거를 좀 요즘 사우디 웃기게 돌아갔으니까 유심히 봤는데 호날두의 운명이 전 제일 궁금합니다. 음. 감히? 피에스, 피에스아이 맞나? 네, 피에스아이의 반기를 들어? 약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제일 궁금합니다. 이건 뭐 썰이 있는 게 아니고 제가 취재가 된 거, 된 게 아니기 때문에 뭐 다들 아시는 얘기밖에 못할 거라서 길게 할 필요는 없는데 그냥 재밌어요.
예.
그, 그쪽 돌아가는 분위기가.
뭐 그것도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대로 저희가 한번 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리가 있으면은 다음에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날두 입장에선 그거죠. 어, 알힐랄 밀어주네?
음.
알나스르를 안 밀어주고 알힐랄을 밀어줘?
음.
나 손해보고 있다. 이거 약간 좀 이거 부정이야. <laughs> 이런 느낌이죠. 부정! <laughs> 부정이 있어. 이런 느낌으로.
무슨! 예.
네, 이런 느낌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해설위원이나 캐스터라는 직업을 다른 사람들에게 추천해줄 정도로 아니요?
호날두가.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두 번만 할 필요는 없잖아요.
아닙니다. 세 번 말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네 번 말하겠습니다.
아, 그럼 딴 거 해요.
딴 거 하세요. 예, 예.
아니, 본인 딴 거 하라고.
저요? 저는 딴 거 하기엔 너무 멀리 왔어요.
<laughs> 아니, 멀리 오지 않았어요. 이 나이에 충분히 딴 거 할 수 있어요.
예.
자격증 따요.
그러니까 연봉이나 뭐 이런 것들 이제 페이 같은 것들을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이게 이게 출발선의 문제라고 봐요.
음.
그러니까 스타 플레이어 출신의 해설자는 한 경기당 많이 받죠.
음.
어, 그럴 수 있죠.
음.
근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출발선이 낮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음.
예, 올라가는데 한계도 분명히 존재하고, 캐스터 같은 경우에도 저는 흔히 말하는 족보가 없는 사람입니다. 예, 케이비에스엔 스포츠에서 일을 하긴 했지만은 지상파 출신 아나운서도 아니고, 어, 좀 바닥에서 올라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출발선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페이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예, 예, 급여 부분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고, 그래서 이걸 올리는 것도 사실 좀 힘들고 올라가는데도 분명히 좀 저는 유리천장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의미, 그런 이유에서 K리그 중계방송만 했을 때 생계 유지가 안 됩니다.
예, 급여 면에서. 음.
예, 그래서 해외 축구 중계방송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다른 행사들이라든지 뭐 다른 이벤트라든지 이런 것들도 해야 되는 거고, 어, 그러면서 근근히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되는 것도 힘들지만 되고 나서가 더 힘들다, 이 말씀드립니다.
축구 기자는 추천할 만하냐고요? 아니요. <laughs> 아니요.
<laughs> 몇 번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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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것도 뭐 꿈이 있고 재미가 있어서 시작하면 괜찮아요.
다 꿈 때문에 하는 거죠, 저희도.
네. 이, 이쪽도 급여가 좋진 않습니다. 네.
예.
음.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 승리와 패배의 순간.